이천이십사 년 고일 모의고사 유월 삼십육 번 우리 순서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자, 우리 뭐 내신 공부니까 순서 미리 얘기하면 이렇게 된다. 비씨에이의 순서로 되어 있다. 비씨에이의 순서로 되어 있는데 단락 구조를 얘기하면 먼저 이 배경을 설정해. 주어진 문장이 배경이야. 그래서 이 배경을 바탕으로 however 하면서 이제 주제를 드러내고 있는 것. 그런데 이 구체적 진술 안에 다시 이제 이 안에 역접적으로 역접의 관계가 형성이 돼 있어. 다시 however 해서 나오지. 그래서 이 단락 같은 경우 변형 문제 기본적으로 우리 문장 넣기 대비를 한다 그러면 이 however 들어가 있는 이 두 문장을 이용해서 우리 문장 넣기 대비를 해야 되겠고, 그 다음에 연결사는 기본적으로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그 우리 주제는 당연히 정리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일단 들어가 볼게. 자, 기업들이 어, 어떤 핵심적인 사업 활동들을 디지털로 전환함에 따라, 자, 그래서 뭐와 같은 활동들, such as 어떤 영업, 마케팅, 그 다음에 문서, 파일 보관 같은 그런 활동들을 디지털로 전환함에 따라 그것은 추정되어집니다. 자, 자, 그것이 추정된대. 여기선 가주어 진주어겠네. 뭐가? 그 환경에 미치는 영향력이 will be less negative. 덜 부정적일 것이다 라고 추정되어진다는 거야. 어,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그렇게 생각 안 하겠니? 우리가 활동을 디지털로 바꿨다고 하는 거는 뭐 우리가 온라인 상에 그런 것들을 처리하는 거잖아. 디지털로. 그러다 보니까 어, 환경에는 당연히 뭐 영향을 미치지 않겠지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야. 그치? 오히려 환경에는 더 좋을 거다 이렇게 생각하기 쉽다라는 거지. 그런데 딱 나오잖니. 그러나 디지털 사업 활동이 can still threaten, 여전히 그 환경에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어, 여전히 환경에 위협이 된대. 그리고 몇몇 경우에는 그 디지털 사업 기업들의 해악이 can be even more hazardous. 그러니까 훨씬 더 어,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어, 오히려 이 디지털 사업 활동이 더 환경에 안 좋을 수 있다는 거야. 위험할 수 있다는 거야. 자, 이게 어떻게 보면 이 단락이 이제 주제문이다. 주제문은 당연히 너희가 정리를 해놔야 되겠지. 자, 이 뭐 빈칸에 나온다고 하면 바로 이런 부분들이 다 나올 수가 있는 거야. 자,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구체적 진술이 들어가는 거지. 몇십 년 전에 사무실들은 used to, 과거 습관이다. 조동사로 꼭 알아둬야 돼. 그래서 사무실은 훨씬 더 많은 종이 폐기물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 왜냐하면 모든 문서들이 종이 기반이었기 때문에. 어, 당연하지. 다 종이로 인해 가지고 문서를 작성하고 우리가 그 전자상으로 디지털로 문서를 보관하지 않았잖아, 예전에는. 그지?
그러니까 당연히 조기 폐기물이 훨씬 더 많았을 거야. 자, 그리고 when workplaces, 그 작업장이 변했을 때, 뭐로부터? 그 종이로부터 디지털 문서로, 그러니까 그 작업 공간, 사무실들이겠지. 사무실들이 종이 기반의 어떤 서류로부터 디지털 기반의 문서로 바뀌었을 때, 음? 그러니까 아, 요, 여기서 요거 쓰면 안 되네. 어, 미안. 요, 요거는 요게 아니고 documents, invoices and emails 여기까지 가겠네. 그러니까 디지털 문서, 송장, 이메일로 바뀌었을 때 그것은 아주 전도 유망한 그런 조치였습니다. 자, 어떤 조치? 나무를 보호할 아주 유망한 조치였습니다. 아, 그랬겠지. 이제 종이를 안 쓰니까 당연히 종이 소비가 줄어드니까 실제적으로 나무에 대한 수요가 줄어들었지 않겠니? 그러니까 아, 환경에는 정말 도움이 됐을 거야 생각할 수가 있는데 바로 나오잖니. 하지만 그 인터넷과 그 전기의 비용, 뭐에 있어서? 그 환경에 있어서의 인터넷과 전기의 비용이 무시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환경에 있어서의 인터넷과 전기가 가져오게 되는 어떤 비용, 그 대가는 무시되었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 말은 바꿔 얘기해서 인터넷과 전기로 인해서 발생하는 어떤 공해라든지 어떤 환경에 미치는 악영향이 있는데 그게 무시되었다는 거지. 그래서 최근에 와이어드의 보고서는 어, 밝혔습니다. 뭐라고 밝혔느냐? 대부분의 데이터 센터의 에너지원이 화석연료라는 것을 밝혔습니다. 아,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뭐 데이터 센터를 운영하기 위해서는 또 거기에 에너지가 필요한데 그 에너지를 위해 사용되는 게 바로 화석연료라는 거네. 궁극적으로 환경에 해를 끼치게 된다는 거네. 그렇지? 자, 그래서 우리가 더 큰 데이터를 클라우드에 저장할 때, 음? Increased carbon emissions, 그 증가된 탄소 배출이 우리의 녹색 구름을 회색으로 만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많은 데이터를 클라우드, 클라우드에 이제 온라인상으로 디지털적으로 저장할 때 오히려 우리의 환경을 망칠 수 있다 이 얘기지. 왜? 탄소 배출량이 증가되어서. 그리고 그 탄소 footprint, 그 이메일의 탄소 발자국은 더 작습니다. 뭐보다? 어, 포스트 오피스, 우편국에 의해 보내어지는 그런 메일보다 더 작습니다. 어, 그러면 이게 더 나은 거 아닌가? 하지만 여전히 그럼에도 그것은 여전히 사 그램의 이산화탄소를 야기시킵니다. 그리고 그것은 오십 그램만큼이나 많을 수 있습니다. 만약 그 첨부물이 크다면. 그지? 자, 그리고 실제적으로 우편으로 보내는 것보다 이 보내는 게 훨씬 쉽다 보니까 또 엄청나게 많이 보내겠지. 왜? 정크 메일 같은 것들을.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보면 어, 우편 메일보다도 더 해를 끼칠 수도 있는 그런 위험이 있다. 요게 이 단락에서 하고 싶은 단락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뭐 내용은 너희들이 잘 따라왔을 거라고 생각하고 당연히 우리가 문장 넣기 대비를 한다 그러면 바로 이 however 이 부분 however 아니면 이 문장도 넣을 수 있어. In some cases. 그 다음에 여기 이제 however 이 문장 따로 빼놓고 적합한 것에 넣으시오. 이거 굉장히 어, 나오기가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만일 빈칸에 나온다 그러면 선생님이 이 주제문이라고 했던 이 부분도 빈칸이 좋지만은 또 이 부분도 괜찮아. 인터넷과 전기의 어떤 비용, 환경에 있어서의 그 비용이 무시되었다 할 때 이 부분, 어, 이 부분도 나름대로 빈칸은 괜찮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삼십육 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